당신들 아들이 죽어도, 당신들 아들이 죽어도 이렇게 하겠어, 당신들.
국힘당이 더 나빠.
어? 당신들이 사람이냐? 인간이냐고!
너네가 보수냐? 너네가 국회의원이냐? 안 됩니다. 있을 수가 없어요.
탄핵! 탄핵!
에서 순직 해병대원 사건 특검법이 재표결에서도 끝내 부결됐습니다. 오후 두 시 시작된 본회의의 첫 번째 안건으로 상정된 채상병 특검법은 재표결에서 찬성표가 출석 의원 삼분의 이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총 투표수 이백구십사 표 중 가 백칠십구 표, 부 백십일 표, 무효 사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번째입니다. 자, 앞으로 이제 오늘 이십일 대로 마쳤고요. 이십이 대 국회가 열리면은 이제 민주당에서 제일 호 법안으로 다시 채해병 특검법을 상정한다고 지금 예고해 놓은 상태입니다. 자, 해병대 전후 어, 동지회들이 예, 이렇게 분노에 찬 목소리로 좀 울분을 토하고 있는데요. 국민들도 이 모습을 바라보는 국민들의 입장에서도 어, 이렇게 계속해서 채해병 특검법을 부결시키는 윤석열 대통령과 또 거기에 동조하는 이 국민의힘 이 국회의원들에 대해서 이거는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떳떳하면은 특검을 받으면 되잖아요. 특검을 해서 잘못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고 누가 책임이 있는지 없는지조차 모르고 그렇기 때문에 수사를 해서 시시비비를 가리자는 것이 문제인데 왜 수사도 하기 이전에 계속해서 거부하고 또 거기에 대해서 국민의힘 의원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방탄을 하는 겁니까? 이렇게 되면은 결국 그 최고의 정점에 책임자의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고 윤석열이 이것 때문에 탄핵을 당하게 되면은 정권을 빼앗길까봐 이 국민의힘 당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어 단합을 해가지고 어 부결을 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냐? 이 채해병 특검과 수사단장 이 박정훈 대령을 항명수기로 어 몰아가잖아요. 이런 것은 이것은 이제 보수와 진보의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진실과 거짓이 무, 무엇인가, 위증교사, 그리고 수사를 개입하는 대통령의 수사 개입과 어, 지시하고 어, 사단장을 에, 보호하려는 어떤 채해병 어, 게이트인 겁니다. 이것이 특, 특검이 통과되지 못하도록 반대한 에, 국회 국민의힘 의원들은 정말 이것들은 양심의 털이 난 것들이에요. 예, 뭐 당론으로 정해지면은 이것들은 나라를 일본에 팔아먹어도 어, 이게 당론으로 정해지면은 여기에 따를, 따를 것들이에요. 정말 이 채해병 특검은 어, 정말 이 무도하게 이 무도한 정권의 에, 정권 하에서 에, 해병대 사단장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고 그냥 무대뽀로 에, 에, 구조 활동을 펼치다가 어, 꽃다운 나이에 이 해병대원이 순직한 예, 그런 사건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 사단장이 책임을 지고 어, 지시를 하고 했기 때문에 사단장이 책임을 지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올바르게 수사를 했던 박정훈 대령 수사단장, 그 경북경찰청에 이첩한 것이 올바르고 합법적인 그런 과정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청와 용산 대통령실이 개입을 해가지고 뭐 대통령이 격노하고 뭐 여기저기 전화를 하고 국방장관 통해서 또 경북경찰청 통해서 대통령실 통해서 다시 수사를 이첩, 이첩해 와가지고 다시 가져와 가지고 어, 그 꼬리 자르기로 이 부하들만 책임을 지우고 사단장은 아무 잘못이 없다. 사단장을 비호하는 거 아니에요. 자, 일설에 의하면은 어, 윤석열 대통령의 그 여름 휴가 기간에 예, 그, 그 별장, 대통령 별장, 어, 별장 쪽에 이 해병대 일, 예, 해병대 예, 일사단이 예, 관할하는 음, 그 문제 이 사단장이 관할하는 그 지역을 방문하고 거기서 또 이게 만났다는 이 썰도 있고, 뭔가 가까운 윤석열 대통령과 이 해병대 이 사단장의 어떤 가까운 그런 음, 관계가 있기 때문에 뭐 그것을 보호하려고 하는 건지, 예, 아무튼 아주 사단장의 일이고 어, 해병대의 일인데 왜 대통령이 나서서 격노하고 어, 사단장의 책임 소재를 따지려고 하니까 그것을 왜 격노하고 대통령이 보호하고 온 나라가 들, 어, 들썩이면서 이렇게 우리가 어, 이런 어려운 점을 당해야 됩니까? 그 진짜 억울한 채해병, 음, 채해병의 억울한 점을, 청년의 죽음을, 그, 그죠? 채해병 이 부모님의 유족들의 이 억울한 점을 풀어주고 거기에 대한 책임을 에, 따지자, 타, 묻고 어, 책임을 지게 하자는 게 이게 뭐가 잘못됐는지, 그죠? 아무리 당론을 정하더라도 김웅 의원님처럼, 음, 김웅 의원처럼 어, 거기에서 거부권을 나는 거부하겠다. 어, 나는 그냥 채해병 특검 음, 찬성하겠다. 이렇게 입장을 밝히고 부당한 이 당의 지시가 있으면 그걸 진리편에서 무엇이 올바른가를 판단하고 거기에 대해서 무기명 투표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찬성을 해야 되는데 털털 뭉쳐가지고 어, 국민들의 바람과 어, 바람은 저버리고 해병대원들의 이런 바람을 저버리고 자기들의 당리당략만 그냥 대통령 지키기만, 음, 윤석열 지키기만, 해병대 사단장 지키기만 어, 목적으로 하는, 예, 그걸 목표로 하는 똘똘 뭉치는 이 국민의힘 이 의원들은 정말 양심을 저버리고, 그죠? 예, 진리를 저버리고 이 거짓과 어, 위증에 예, 거기에 야합하고 어, 이 죄를 짓는 그런 짓거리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해병대원들이 이렇게 분노에 찬 목소리로 데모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얼마나 어, 화가 나면은 눈물을 흘리면서 어, 니들이 국회의원이냐, 이 욕도 나오고, 예, 니들 자식이, 니들 손자가 이렇게 죽어도 니들 이렇게 할래? 이렇게 예, 분노에 찬 목소리로 비판하는 이런 소리를 백 번 천 번 들어도 마땅하죠. 예. 수사단장, 그리고 공정하게 수사했던 수사단장 박정훈 대령에게 범죄자 프레임을 씌워가지고 어, 항명수교로 그래서 엄청난 죄를 씌우는 것처럼 정당하게 공정하게 수사를 해서 이첩을 시켜서 국방부 장관 재가까지 다 받아가지고 명령을 내린 거를 그거를 하루아침에 손바닥 뒤집듯이 뒤집어가지고 항명의 수기로, 말을 안 들은 이 항명의 수기로 엄청난 범죄를 미워가, 어, 몰아가가지고 의인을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거짓된 이 정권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것도 싹쓸이 해버려야 되죠. 해병대원들이 얼마나 분노에 차면은 이걸 참수작전을 선포한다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정말 이, 이 만약에 이런 분노가 국회 안에서 정말 너무 분노해가지고 아마 폭탄이라도 있었으면은 폭탄을 던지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정말 이것들은 인간도 아닙니다. 국회의원이 아니에요. 이것들은 진짜 악마들이고 거짓에 동조하는 것들이고, 아, 국민으로서 정말 화가 나고 어, 정말 참을 수 없는 이 분노가 어, 끓어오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 거부권을 남발하는 이 윤석열이를 대통령으로 우리는 거부합니다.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가 없어요. 이건 대통령의 모습이 아니에요. 지금까지 역대 대통령들이 다 자기 가족과 친인척과 관련된 특검이 있으면은 거기에 다 동조를 하고 수사하도록 하고 책임자 있으면 처벌받도록 했습니다. 살아있는 정권 하에서. 근데 윤석열은 뭡니까? 윤석열 정권은 자기 마누라 이 김건희에 대해서 김건희 방탄, 김건희만 나오면 김건희 보호하려고 수사팀 해체하고 바꾸고 수사하려는 사람 핍박하고 좌천시켜버리고 승진시켜버리고 다 수사팀 흩어버리고 뭐 출석 조사도 하지 않고 그냥 서면 조사로만 형식적으로 하고, 채해병 특검도 지금 이것이 일어난 지가 지금 일 년이 가까워하는데 일 년이 가까워서 아무런 진정된 것도 없는데 검사에게 맡겨라, 어, 공수처에게 맡겨라, 다 맡겨라, 특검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서 자기들이 꽂아놓은 이 사람들로 하여금 짜고 치는 고스톱을 치, 치도록 그렇게 수사를 하는데 무슨 공정한 수사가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특, 국민들이 지금 칠십 퍼센트 이상의 국민들의 여론이 특검을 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것이 공정하니까.
특검을 해서 정말 문제가 없으면은 윤석열 대통령이 예, 떳떳하다, 문제가 없다면은 문제가 없는 것으로 나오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 국민들이 알아줄 거잖아요. 근데 문제가 있으면 거기에다 책임을 짓는 건데 지금 아직 씨씨티비가 다 따져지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해서 거부권을 행사를 하면은 이게 또 계속해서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또 발의해가지고 통과돼서 또 올라가면 또 부결시키고, 이 윤석열이는 계속해서 백 번을 결의를 해도 백 번 다 거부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에, 본인이 그렇게 예, 대통령 후보 시절에 본인 입으로 그렇게 말했어요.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응? 죄가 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예. 특검을 거부하는 자가 범죄자죠. 예. 자기가 자기 입으로 그렇게 말했으면서 그, 그 적용을 다른 사람에게는 적용시키고 정작 자기에게는 적용을 안 시키는 거예요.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다 칼날같이 적용시키면서 뭐 김혜경 여사의 법카라든가 뭐 이런 거는 다 적용하면서 왜 자기 자신과 김건희에 대해서는 왜 적용을 하지 않습니까? 왜 특검을 거부합니까? 특검을 거부한 죄가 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자기 입으로 자기가 죄가 있다고 있으니까 거부하는 거라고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윤석열과 이런 국민의힘은 음, 정말 철저하게 부서져야 돼요. 어, 계속해서 지금 이 대통령 권한으로 계속 거부를 하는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은 탄핵이 앞당겨질 겁니다. 예. 보수의 이 집합체라고 하는, 예, 보수의 이 단체라고 하는 군대와 그 가운데 이 해병대마저, 그리고 이게 해병대 이 전후의 이, 이 대표도 원래 국민의힘 당원이었다가, 예, 당원이었다가 이런 국민의힘의 이율배반적이고 아주 무도하고 이 거짓된 이런, 예, 천인공노할 이런, 어, 못된 짓거리를 하는 걸 보면서, 어, 학을 떼고 이 당, 이 국민의힘을 탈당하고, 어, 그, 버린다고 떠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음, 얼마나 질렸으면 그렇게 하겠나요? 어, 정말 저도 이 민초로서 한, 한 명의 이 정치 유튜브로서, 어, 분노에, 예, 분노가 참을 끓어오르는 이 분노를 참을 수 없습니다. 국민의힘 이것들은 정말 여기 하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여기 동조했던 사람들. 근데 이것들은 정말 나라를 팔아먹는, 음? 일본에게 나라를 팔아먹는데 국민의힘의 예, 당론으로 정해지면 이것들은 다 거기에 찬성하고, 어, 그럴 것들이에요. 지금 윤석열이 정권이 들어서면서 하는 행동이 뭡니까? 굉장히 친일파적이고, 또 일본에 대해서 라인 사태에 대해서도 아주 우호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독도 문제라든가, 어, 핵 오염수 그 방류 폐기 이런 문제도 다 일본 편에서 편을 들어주고 굽신거리고 제대로 똑바로 올바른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일본 정권, 이게 심히 의심스럽습니다.
윤석열의 아버지가 옛날에 일본 문부성으로부터 장학금을 받은 그런 것이 있는지, 아니면 뭐 무슨 일본의 어떤 그 어? 특정 종교하고 연관돼 가지고 그 집안이, 예? 김건희나 윤석열이나 그런 집안하고 연결이 돼 가지고 어떤 이 더러운 이 종교에 어떤 그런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이 영혼 상태나 정신 상태가 굉장히 혼탁하고 더러운 어, 그런 뭔가 귀신이 쓰인 듯한 음, 그런 정신으로 지금 이 국정을 운영하기 때문에 지금 나라가 평안하지 않고 하는 일마다 다 사고를 치고 국민들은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겁니다. 무엇이 참인지, 무엇이 올바른 일인지, 무엇이 거짓인지 올바로 분별하지 못하고 자기 정권 살리기만, 자기 마누라 챙기기만, 자기 대통령 자리 지키기만 보전하는데 거기에 혈안이 되고 자기 말을 안 들으면 핍박하고 자기 말을 안 듣는 정적에 대해서 이재명 대표 죽이려고 하고 민주당은 파괴하려고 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정권으로 검사들의 이 조폭 같은 이 조폭 정, 검사 정권으로 그걸 힘을 가지고 곳곳마다 검사들을 이용해서 탄압하고 압수수색하고 어, 기소하고 겁주고 어, 이런 조폭 정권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온 국민들이 알아야 되고 이거를 혁파를 해야 됩니다. 탄핵에 앞장서야 돼요. 이 윤석열은 탄핵당해야 됩니다. 자, 해병대 전후에서부터 먼저 뭐 참수작전을 시작한다. 공격하겠다. 칼날이 되어서 칼끝이 되어가지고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해병대 무너진 명예를 되찾을 거라고 경고를 했는데, 자, 이번 이 사건을 통해서, 이번 이 부결을 통해서 윤석열의 탄핵 열차의 이 뇌관이 터졌다고 봅니다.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다고 봐요. 이게 하늘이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국민들이 용서치 않고 해병대 전우들이 용서치 않을 것입니다. 예, 하루빨리 예, 윤석열, 예, 김건희가 탄핵이 되고 예, 특검을 수사를 제대로 받아서 구속되는 최진실, 아, 최순실과 어, 박근혜처럼 대통령 권좌에 있다가 어, 이렇게 죄수복을 입고 심판을 받는 것처럼 그날이 반드시 오기를 에, 기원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에, 여러분 좋아요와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특검 반대를 당론으로 한 국민의힘 내에서도 찬성 의사를 공개적으로 밝힌 의원 등 이탈표가 나온 것으로 보이지만 가결까지 이르진 못한 겁니다. 이에 따라 채상병 특검법은 자동 폐기됩니다. 야육당은 합동으로 특검법 부결 규탄대회를 열었고 주말인 유월 일일엔 대규모 장외 집회를 열고 시민사회와 합동으로 특검 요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재표결 직전까지 더불어민주당은 국민의힘을 향해 진실 앞에 여야가 있을 수 없다면서 찬성표를 던져달라고 압박 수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개혁신당은 특검이 또 거부되면 박근혜 정부 시즌 투가 될 것이고 국민의힘도 함께 폐기될 것이라고 경고했고, 조국혁신당도 특검법이 부결되면 사실상 탄핵 요건을 완성하는 마침표 역할을 할 것이라며 공세를 펼쳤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특검법의 용도는 대통령 탄핵 추진을 위한 정쟁 수단이라며 본회의 전 의원총회를 열고 반대 입장을 당론으로 거듭 못 박으며 내부 분위기 단속에 나선 바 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은 모레 개원하는 이십이 대 국회에서 채상병 특검법을 당론 일 호 법안으로 다시 추진한다는 방침이어서 특검 문제는 계속해서 정국의 뇌관이 될 전망입니다.
가 백칠십구 표, 부 백십일 표, 무효 사 표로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본회의를 잠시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에이 나쁜 놈들아! 너네들이 자식이 있냐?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의 가봐라! 작전을 선포한다! 당신 같은 사람들이 어떻게 국회의원이야? 당신 같은 사람들이 니들이 뭐야? 니들이 보수야?
정말 아들이 죽었다!
너네가 보수냐? 너네가 국회의원이야?
네 자식이 죽었을 거야! 어? 내 아들이 죽었다니 당신들 이것들아!
한국의 정신
에이 나쁜 놈들아!
너희 같은 놈들은 절대로 정치해서는 안 돼!
스무 살짜리 아들이 죽었다 해봐! 이런 행동하겠어 당신들! 어? 당신들 손자가 죽었다 해봐! 이런 행동하겠어 당신들 국힘 어? 이게 국회의원들이 할 도리냐고! 에이 나쁜 사람들아! 에이, 정말 나쁜 사람들! 국힘당 의원들!
저는 말이야 뭐야?
인간답게 살으세요 어? 당신들! 아 이게 뭐야! 이게 나라냐! 어?
후배가 안타깝게 숨졌습니다. 그것을 밝혀달라는 것이 우리의 뜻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은 도대체 무엇을 하셨습니까? 열 달이 지났습니다. 곧 있으면 일 년이 지나갑니다. 무엇을 밝혔습니까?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참수작전을 할 것을 선포합니다. 정권 퇴진의 선봉에 설 것이고 그들의 끌어내는데 최일선에 설 것입니다. 우리는 칼끝이 되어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우리 해병대의 무너진 명예를 되찾을 것입니다.
양심을 가지고 살으세요. 윤, 윤석열 대통령! 나라가 이게 뭡니까? 국정을 똑바로 하세요. 정직하고 의리 있게 하세요. 정의롭게 하세요. 정말 한심합니다.
안타깝게 숨졌습니다. 그것을 밝혀달라는 것이 우리의 뜻입니다. 그런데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은 도대체 무엇을 하셨습니까? 열 달이 지났습니다. 곧 있으면 일 년이 지나갑니다. 무엇을 밝혔습니까? 박정훈 대령을 항명죄로 기소하여 곤혹을 치르고 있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것을 부결시켰습니까? 우리 해병대 예비역연대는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참수작전을 할 것을 선포합니다. 정권 퇴진의 선봉에 설 것이고 그들의 끌어내는데 최일선에 설 것입니다. 우리는 칼끝이 되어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우리 해병대의 무너진 명예를 되찾을 것입니다. 채해병 외삼촌께서 지난 집회에 참석하셨습니다. 참석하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유족의 뜻을 보내주셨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Newswhy입니다. 자, 어제 채상병 특검법 어, 통과를 위해서 표결을 붙였지만 결국 어, 재석 의원 이백구십사 명 가운데 찬성 백칠십구 명, 반대 백십일 명, 무효표 어, 네 명으로 이렇게 부결이 되었습니다. 예, 그러자 방청석에 있던 해병대 예비역 연대들이 예, 분노에 예, 고함을 질렀고, 또 연로하신 해병대 전우는 예, 이렇게 외쳤습니다. 당신 아들들이, 당신 손자가 죽었어도 이랬겠느냐? 예, 너희들이 보수냐? 너희들이 국회의원들이냐? 어, 윤석열 대통령 똑바로 해라. 어, 이게 나라냐? 올바로 살아라. 이렇게 분노에 찬 에, 목소리를 에, 펼쳤습니다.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한번 어, 다시 살펴보고요. 어, 본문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앞서 제이 요구권, 거부권을 행사한 해병대 채상병 사망사건 수사 외압 의혹 특별검사법이 이십팔 일 날, 어, 이십일 대 국회 마지막 본회의에서 재표결됐지만 결국 부결되면서 자동 폐기됐죠. 국회 본회의장 방청석에 앉아서 숨죽인 채 결과를 지켜 기다렸던 해병대 예비역연대 회원들은 부검 결과에 고성을, 고성과 함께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자, 이날 해병대를 상징하는 붉은 티셔츠를 입은 해병대 예비역들이 본회의 시작 한 시간 전부터 미리 모여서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채상병 특검법에 찬성해달라며 어, 거듭 호소했습니다. 인사까지 하고 그랬죠. 그러나 채상병 특검법은 무비, 무기명 투표를 했는데 그 결과 어, 재석 의원 이백구십사 명 중에 찬성 백칠십구 명, 반대 백십일 명, 무효표 네 명으로 결국 예, 부결이 됐습니다. 자, 해병대 예비역들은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면서 고상과 함께 울분을 토해냈고, 이들은 방청석에서 일어나 어, 나쁜 새끼들아 뭐하는 거야 국회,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의 격퇴작전을 선포한다며 어, 쎄 거세게 항의했습니다. 격퇴작전이 아니고 이게 어, 참수작전, 참수작전이라고 표현할 만큼 거친 예, 분노에 찬 그런 예, 전쟁을 선포한 겁니다. 예, 국회 관계자들은 진정시키려고 이렇게 예, 내보냈지만 해병대원들의 분노는 쉽게 가라앉지, 가라앉지 않았고 눈물을, 예, 분노에 찬 눈물을 흘리는 분들도 있었어요. 베트남 참전 유공자 이근석 해병 이십일, 이백십사 기 해병, 어, 이근, 이근석 씨는 당신들의 이 아들이 죽었다 해도 이렇게 하겠느냐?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당신의 손자가 죽었다 해도 이런 행동 하겠느냐며 강하게 소리쳤습니다. 정원철 해병대 예비역연대 회장은 우리 후배가 안타깝게 숨졌다. 그것을 밝혀달라는 게 우리의 뜻이었다면서, 근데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은 도대체 무엇을 했냐라고 비판했습니다. 어, 정원철 예비역연대 회장은 이 채해병 사건 이거 터지기 전에 원래 국, 국민의힘 쪽의 이 당원이었다고 합니다. 국민의힘 쪽 지지자고, 그런데 채해병 사건을 에, 이렇게 에, 무시하고 계속 거부권을 행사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예, 국민의힘과 예, 손절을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채해병 특검을 거부한 국민의힘과 윤석열 정권의 참수작전을 선포한다면서 어, 정권 퇴진 운동의 선봉에 설 것이고 그들을 끌어내는 일에 최일선에 설 것입니다. 우리는 칼끝이 되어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우리 해병대의 무너진 명예를 되찾을 것이라고 강력하게 경고했습니다. 해병대 예비역 연대는 이번 주말에 야당과 함께 장외 집회에 계속 동참하고 이십이 대 국회에서 채상병 특검법 통과를 거듭 촉구할 방침입니다. 자.